인천산림조합은 식목일을 앞두고 이번 달 11일부터 우량품종 수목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나무 전시 판매장을 개장했습니다. 조림수 약 20여 종과 조경수 약 100여 종, 그리고 잔디, 비료 등을 판매하는 이곳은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휴일에도 운영되고 있는데요. 인천산림조합은 시민들이 편리하게 수종을 선택하고 나무를 관리하는 방법 등을 상담할 수 있도록 현장에 산림경영지도원을 배치했습니다. 그 외에도 산림과 임업의 발전을 위한 산림교육 등의 상담 지도 업무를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인천산림조합 관계자는 조합원이 생산한 나무를 중간 유통과정 없이 직거래로 판매하기 때문에 우량 묘목을 시중보다 10에서 30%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식목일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. 나만의 나무를 심기 위해 나무 전시 판매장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많아지길 바랍니다. 온통인천 뉴스 박수민입니다.